미스락스가 말하듯 빛은 힘을 준다. 수호자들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보물을 주었어. 사람들은 보살핌을 받았고 미스락스도 연구할 시간을 가졌지. 성물함의 비밀을 말이야. 그는 그것들이 자신만이 인지할 수 있는 맥락으로 연결되어 있고 자신에게 속삭였다고 했어. 그는 변환을 실행했지. 그리고 결국 거기서 원시 어둠 덩어리를 얻어냈어. 미스락스가 그걸 정제하여 그 끔찍한 에너지를 좀 더 적절한 상태로 바꾼 거야. 그리고 날 데려오기 위해 시간 그 자체를 파괴했던 내 불사조 오시리스가 깨어났어. 정신을 차린 오시리스는 그 에너지가 어떻게 자신의 정신을 개방하고 사바툰의 생각과 두려움을 마치 자기 것처럼 기억하게 했는지 말해주었지. 오시리스는 사바툰이 알고 있던 해왕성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서도 말했어. 그래, 오시리스가 이 모든 걸 설명했어. 하지만 처음 그가 눈을 떴을 때 한 말은 세인트, 내 사랑. 이게 다야. 그걸로 충분했지.